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플랜두시 다이어리 단톡방에 계신 많은 스터디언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저는 인지심리학자 김경일입니다. 새로운 직장에서 일을 시작하고 있는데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에게 부드러운 대처가 잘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부드럽게 받아치면서 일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예, 저희가 많이 드리는 얘기 있죠. 이걸 사회복지사분들이 정말 많이 하세요. 이 질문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께서, 왜냐하면 이분들이 말 함부로 하는 사람들 많이 만나잖아요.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아무래도 취약계층을 많이 만나시니까요. 근데 저희 인지심리학자들한테 대답을 하신다는 건 조금 다른 결의 이야기를 듣고 싶으셔서 저희 같은 인지심리학자를 찾아오시는데, 그럼 제가 꼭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선생님한테. 선생님부터 말을 천천히 하세요. <laughs> 이렇게 저희가 약간 농담스럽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면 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 아, 교수님 이거 중요한, 진짜 전 심각하다고요. 장난스럽게 받아들여주지 말아주세요. 근데 한 2, 3일 있다가 혹은 일주일 있다가 교수님 이거 의외로 괜찮은 방법이네 라고 많이들 피드백 주세요. 천천히 말해야 돼요. 내 말을. 그럼 상대방 말도 빨라지기 어려워요. 그럼 천천히 말을 하면 함부로 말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욕을 천천히 하는 거예요. 해보세요. 진짜 어색해요. 그래서 어느 한쪽이 말을 느리게 하면 상대방의 말도 느려지면서 기본적으로 조금 덜 공격적이고 덜 무례해지기가 쉬워집니다. 예. 생각해보세요. 제가 학생들한테 막 아주 안 좋은 욕설을 써놓고 3초에 한 번씩, 3초에 한 글자씩 읽어. 이러면 학생들이 뭐 그게 어려워? 하고 읽다가 예, 이, 개, 아, 뭐야, 뭐야. 이거 의외로 이거 사람, 교수님 요새 사람 괴롭히는 방법 다시 연구하세요. 막, 아, 우리 교수님 또 소시오패스지 시작하셨다. 이러고 나옵니다, 애들이. <laughs> 예, 그래서 자기 호흡, 이게 조금 연습이 필요하시긴 해요. 이런 건 내가 어떤 톤으로 느리게 말한다 했을 때 상대방이 아주 말이 많이 느려졌다라는 건 모르지만 대부분의 상대방들이 말을 내 호흡에 걸려드는가. 이 정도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평상시에. 그러면서 <clears throat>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한테 또 좋은 게 하나 있죠. 아, 이건 부부싸움용이기도 합니다. 저는 22년 동안 늘, 24년이죠, 저 결혼생활. 늘 부부싸움 할 때 거울을 등집니다. 그러면 제 아내는 저한테 화내면서 화내고 있는 자기도 보게 돼요.
이거 악성 민원인들 해결할 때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 인간이 자기의 화내는 얼굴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왜겠어요? 우리가 언제 셀카 찍습니까? 기분 좋을 때, 멋진 곳에 갔을 때. 이런 사람 없죠? 아, 기분 더러워 셀카 이런 사람 없어요. 아이, 짜증나 셀카 이런 사람 없죠. 그래서 심지어 예전에 어떤 그 프로야구 선수는 스포츠 신문에서 자기가 격하게 심판한테 화내면서 항의하는 모습이 기사로 사진으로 대문짝만하게 나왔는데 그 모습을 보고 굉장히 자기가 우울감이 온다고 저한테 뭐 상담 아닌 상담을 신청한 적도 있습니다. 인간이 자기의 화내는 얼굴을 보는 게 자주 보지도 않았지만 보게 되면 굉장히 자기가 <laughs> 정말 못생겨 보이고 추해 보여요. <laughs> 저는 그걸 보여주는 거죠. 저는 지난 22년 동안 늘 부부싸움을 하면 거울을 등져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모든 방에 전신 거울이 있죠. <laughs> 그러니까 무지개 반사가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 예, 무지개 반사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세 번째 방법이 바로 뭐냐? 뭐예요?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의 말을 따라해주면 돼요. 아니, 일을 이딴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죠 라고 했을 때, 아, 네, 근데 일을 이딴 식으로 얘기한다라고 하셔서 제가 조금 당황스러워. 그러니까 걔가 한 말을 그대로 다시 해주는 거야. 예. 그럼 지가 한 말을 다시 듣는 거죠. 그 무례한 말을. 그렇죠. 그러니까 다 무지개 반사예요. 다 무지개 반사. 그럼 걔 뇌가 한 번쯤 다시 반성하는 거죠. 아, 막 이러면서. <laughs> 네, 네. <laughs> 정말 소름 끼친다고요? 아니, 제가요? 아, 그런 의미는 아니시겠죠? 네. 팀원에게 기분 나쁘거나 마음이 상하지 않게 하면서 잘못을 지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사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적용될 것 같은데 참 어렵네요. 첫째, 내가 안 지쳐있을 때 해야 됩니다. 사람은 지쳐있을 때 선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신력과 체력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인이 듣고 전해줄 수 있어요. 애당초 얘기 못하게 하더라고요. 인간의 체력과 정신력은 같은 건전지로부터 나옵니다. 저희 인지심리학자들은 이런 축구 중계방송 사실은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선수들 전반전에 혼신의 힘을 다해 뛰었습니다. 후반전에 체력은 바닥났습니다. 이제 뭘로 싸우라 그러죠? <laughs> 정신력으로 싸우라 그러죠. 이게 사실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저희들은. 네. 왜냐하면 아무리 연구해봐도 인간의 체력과 정신력이 같은 건전지로부터 나옵니다. 자, 그러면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만한 얘기를 한다는 건 내가 딱 멈추지를 못하고 더 갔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지쳐있다는 뜻이에요. 정신적으로 거기 그 선을 못 지킨다는 건 지쳐있다는 뜻이 돼요. 두 번째로는 그래서 상대방도 안 지쳐있을 때 해야 됩니다.
그럼 제일 좋은 게 언제예요? 의외의 시간이죠. 오전. 상대방의 하루를 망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질질질질 끌다가 퇴근 무렵에 그 얘기를 하지요. 그런데요, 피크 엔드라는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 끝이 나쁘면 다 나쁘다. 예. 그래서 팀원이라고 지금 부르셨잖아요. 그럼 내가 더 선배예요. 내가 더 선배죠. 내가 더 선배라면 상대방이 나보다 더 어릴 것이고, 되게 재밌죠? 어린 사람일수록 피크 엔드를 더 강하게 느낍니다. 하루에 4개의 좋은 일이 있고 나쁜 일이 2개가 있었어요. 칭찬 4개 받았고 질책 2개 받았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2죠. 근데 그 심리적 계산이 우리가 더 젊을수록 4개를 2개가 무력화시켜요. 받은 칭찬 4개가 <clears throat> 받은 질책 2개를 못 이긴다는 뜻이에요. 나이가 어릴수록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떨수록 나이가 어릴수록 후배일수록 뒤로 가면 그 질책이 뒤로 가면 더더욱이나 마이너스 2가 아니라 마이너스 20처럼 느껴져요. 그래서요, 오히려 그냥 앞에 하세요. 그럼 나머지 하루에 그 친구한테 내가 뭔가 미세 조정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겨요. 나도 안 지쳐 있고 그 친구도 안 지쳐 있으니까 아침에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추이를 내가 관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참 재밌는 건요. 그러면 질책 4개 받고 칭찬 4개 받으면 0이죠. 아, 오늘은 진짜 0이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질책이 뒤로 가든 나쁜 일이 뒤로 가든 결국 오전에 그래도 4개 좋은 거 있었잖아. 그러니까 0이네. 이 정도 판단하는데 몇 년 걸리는지 아세요? 저희들이 연구해보니까 60세는 돼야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만큼 나이가 꽤 들어가야만 갖출 수 있는 능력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아직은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예.